나중에 네, 녹화 눌렀어요.
조금 녹화했나? 자, 반갑습니다. 아, 옥심이와 함께하는 우리 또 음식 시식회 아니겠습니까?
네.
저번 주, 이번 주 이어서 두 번째, 두 번째인데 오늘 뭐예요, 오늘은?
오늘은 찹쌀 탕수육 꿔바로우.
네?
탕수육이 아니라 사실 꿔바로우를 준비했는데.
뭐? 꿔바로우요?
저번 주 뭐였어, 저번 주?
네. 저번 주는 홍어 무침이랑 보쌈 수육.
야.
맛있었어?
어, 저 술 그만 드세요.
여기 젓가락.
자, 그러면 오늘 만들어준 거를 뭐 소개하기 전에 함께하는 사람들 뭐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자, 저희 졸탄입니다.
야호!
이 뭐야?
양경태입니다.
야! 자, 비비안 리, 비비안 리.
저 비비안 리입니다.
자, 그리고 혼술하러 온 손님입니다.
아, 아, 아니에요.
혼술, 혼술손.
여기 아지트 포차의 주인입니다. 아, 아이오 안경 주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정우.
저 옥심이 그 대학교 동기입니다.
아, 동기, 동기.
예.
어? 많이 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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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휘황찬란하네. 문규박 씨와 함께 하셨습니다. 오. 쿨 가이.
그 코미디
옥심이.
예.
빅리그에서 싸움의 기술에서 왜 같이?
아.
아, 오늘 사실 찹쌀 탕수육이랑 양장피를 같이 준비했다가 아, 그 시간상 그냥 다 잘라먹고 탕수육만 가져왔어요.
아,
저 양장피 망가진 거 아니야?
저희 저 양장피
하다가 막 만, 망친
아니, 아니.
저
거 아니야?
양장피가 더 훨씬 쉽죠.
양장피 때문에 온, 근데 우리는 양장피 때문에 온 건데요?
아, 양양이가.
예?
맞아,
양장피 먹으러 온 건데.
야, 이
양장피 어디?
네.
새끼. 나 지금 두 번째 방송이야. 망치지 마. <laughs>
원래 원래 한, 한 반년은 망치고 시작하는 거야.
어.
그래.
뭐 처음부터 잘 될라 그래.
뭐야?
그래서 그러면 지금 만든 게 이거?
예, 탕수육.
탕수육인데 거의
꿔바로우는 뭐야?
꿔바로우입니다. 꿔바로우랑 탕수육의 차이점은 더 쫄깃하고 고기가 이제 납작하게 펴지면서 탕수육 소스에는 케첩이 들어가지만 이건 간장 소스로 해가지고 버무린, 그래서 식초랑 좀 다르게 양념이 돼 있고요.
응.
한번 시식해 보시면, 아, 이게 따뜻할 때 드셨어야 되는데.
예. 뭐, 뭐 지금 쉬, 쉬고 왔다는 얘기야?
아니 아니 그 아,
아니죠, 아니죠.
전자레인지 넣을까?
따뜻할 때 갖고 왔는데 카메라를 한 시간 설치하더라고요. 다.
그리고 이
야채밖에 안 보여요.
근데 뭐?
탕수육과 잘 어울리는
먹어본다.
예.
어, 뭐야? 정우야, 저거 줘봐, 카메라.
국수주, 고량주.
고량주?
야.
야!
국수주, 국수주.
어, 국수주? 약간 이 안에 면발 들어있어요?
고량주인데 아니에요, 고량주, 고량주.
뭐 하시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요? 남의 허벅지를 기대려 그래.
국수주라고 고량주인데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받아왔어요.
어. 나이스.
야, 국수주.
그럼 국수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국수주예요. 우리 그럼 한 잔씩 따를까요?
자,
아, 이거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어, 재영이 형 잡았다!
아하!
야하!
이거 일단 먼저 맛을 봐야 돼.
형, 근데 그 고추 엄청 매운 건데 괜찮겠어요?
예.
퇴근.
아, 제가 일부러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매콤한 거 좋아하셔가지고
아우, 고추 맛은 내가 잘 알지.
네.
고추를 살짝 넣어봤습니다.
섹시하게 먹는다.
오.
응? 응? 응?
뭐 뼈가 씹히나?
이빨 나가신 것 같은데 지금.
설마.
교정, 교정 깨진 거 아니야?
아, 씨발!
아이, 아이,
웬만하면 아 웬만하면 욕 안 하시는 분들 아시죠?
아이,
왜, 아, 왜? 아, 싫어했어?
아이,
맛있다.
어허.
맛있다.
못 먹겠어.
어, 진짜 부드러운데 약간 이게 무슨 고기 뭐지?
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무슨 고기로 제가 누린내 안 나게 일으켰죠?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오늘도 뒷다리입니다. 왜냐면 저렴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난주에 뒷다리를 한 일 톤 산 거 아니니?
아니에요. 다 따로따로 사고 있어요.
자, 이제 현민이 먹어, 현민이.
어, 문규박 먹었어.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현민아, 먹어봐. 자, 우리 현민이가 먹어본대요.
아, 그래, 저 규박이 먹고.
규박이.
저 떨어뜨렸던 거 제가 주워놨어요.
오, 맛있네요.
어때? <laughs> 역시 맛있죠?
찹쌀이 들어간 건 맞죠?
아, 그럼요. 그럼 찹쌀로 해서 찹쌀 탕수육입니다.
너무, 예.
자.
사실은 찹쌀가루 안 넣어도 되는데 제가 이제 보여주기식으로 살, 좀 넣었어요.
네.
음.
집에 있길래.
자, 현민이 형.
자, 과연 우리 현민이는 아,
사실
어우.
미식가죠?
근데 중국집에는
담그는 데가 별로 안 좋아해.
중국집에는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는데 조미료가 아예 안 들어가가지고 너무 싱거워요.
예.
음.
아니, 건강한 맛 진짜로.
아, 그렇죠, 건강하게.
와.
어이, 부대찌개 먹어야겠다, 빨리.
누나 물어보세요. 누나 물어보세요.
<laughs>
아, 또 여기서 어, 그 안에 진짜 맛.
이 부대찌개도 누나가 만든 거.
어떤.
어때, 어때, 어때? 자, 씹, 씹었어, 씹었어. 자, 아주 냉정한 미슐랭이죠?
아, 현민 선배 할 때가 제일 떨려.
자, 과연 비린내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아, 비린내는 제가 지난주도 확실히 잡았지만.
자,
어, 우선은 먼저 이거 야채 이게 뭐지 이게?
파프리카.
파프리카. 파프리카가 굉장히 지금 양념하고 잘 버물려져서 우선 너무 맛있고
아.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여기까지.
탕수육에 파프리카가 맛있다는 거는
파프리카.
죄송한데 이거 아, 이거 아프리카 티비예요?
아니. 아니, 너무 가까이.
아니, 이거 아니야. 아메리카 티비, 아메리카, 아메리카 티비.
아니, 너무 가까이 잡지 말라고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대체 이쁘게는 왜 이렇게 하고 오는 거야, 자꾸. <laughs>
아 근데 진짜 파프리카랑 이거 조합이 너무 좋다.
아우.
어, 원래 파프리카가 들어가나?
어, 넣는 데 있고 안 넣는 데 있고 한데, 사실 오늘은 좀 돈 좀 썼어요.
어.
왜냐면 양장피를 <laughs> 만들 생각이었어서.
얼마 나왔어?
오늘 그래서 양장피를 만들어서 정말 싸게 했는데, 탕수육만 해서는 제가 또 이 목이버섯을 굳이 천 원, 목이버섯을 천 원을 써가지고 이것까지 해서 총 칠천팔백 원.
야, 영태야, 네가 이쪽에서 찍어줘. 영태 나오게. 어, 이거 젓가락 하나만 줄래?
칠천팔백 원?
<laughs> 네.
칠천팔백 원 들었다고?
네, 칠천팔백 원 들었습니다. 요즘에 채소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파프리카도 너무 비싸고 막 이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더 올라갔고, 목이버섯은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제가 좀 좋아하다 보니까 또 넣고 하다 보니까 칠천팔백 원에 오늘 탕수육 대짜 두 개 만들었습니다.
음. 음. 너무 섹시하다. 와, 응.
고기는 얼마세요, 고기는?
고기 사천이백 원.
야.
저희 아직도 포차에 좀 넣고 싶은데 좀.
진짜 맛있다.
어!
아, 근데 내 옆에 자꾸 왜 앉는 거야?
에?
아, 나 진짜. 아, 아, 퇴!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먹기 전에.
고량주 맞다.
나 먹을까?
아, 맞다. 우리 한 잔씩 따라줘야
나 진흙이 진흙이 먹어야 돼.
예.
자, 파프리카.
예, 파프리카.
먹으면서 이게 리뷰.
야, 파프리카는 진짜 맛있다.
아니, 계속 탕수육인데 파프리카가 맛있어.
어.
그렇게 웃지 마라.
파프리카는 누나가 양념해서 키운 거네요.
오빠 한 잔 줄까?
음.
자, 우리 앞으로 화이팅.
몇 시간 전에 만들었어?
아니, 이게 아니라 이게 찍먹, 사실 찍먹을 해야 되는데 꿔바로우는 좀 눅눅하면서 쫄깃한 게 특징이라서 미리 부어놨어요, 양념을.
어이구, 어이구.
맛있네.
예, 그래가지고.
어, 비비안만, 비비안 누나.
진욱이가 근데 진욱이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저도 요리를 했었거든요.
아. 어.
음.
찹쌀 찹쌀이 없어.
어?
찹쌀이 없어. 찹쌀.
아, 제 거 제가 만든 요리 그 레시피 다 공개되지 않습니까? <laughs> 야, 이 새끼야!
찹쌀 반죽을 잘못한 거야. 그럼 반죽을.
예.
아니야, 아니야. 정확히 했어요.
맞아, 형태 네가.
꺼져! 씨! 나 두 번째 방송인데 지금 이럴 거야?
아니 뭐 처음부터 막 뭐 백만 유튜브 할 거야?
아, 백만 유튜브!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렇게 아, 아
야, 너, 야, 너 술 취했니? <laughs>
처음에는 아 형님, 아, 제가 이랬습니다 요리. 어?
아니, 그럼요. 이런, 아니, 이런 솔직한 리뷰, 이렇게 리뷰를 듣고자 이런 걸 말하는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현민 형도 계속 파프리카 맛있다고
맛있어.
어, 누나, 뭐 어때?
얼마나
누나 뭐 어때?
아, 누나, 누나.
너무 맛있어.
누나 다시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쓰다고요? 어떤 게 쓰, 쓴맛이 난 이유가 없네.
자, 꿔바로우.
숨박이는 거야?
바로.
네. 맛있어!
<laughs> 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아니 아니 야 그 마른 고기를 조금 씹어 먹고 뭐 하는 거야? 이만큼 씹었어 이만큼 이만큼.
그 입술에 닿았어. 입술에 닿는데 그래서
아야, 누가 봐도 아침 방송 아니야?
저 물 좀 주세요.
혓바닥에 닿지도 않았는데 맛있다고.
누나 이거 유튜브, 유튜브.
아, 괜히.
<laughs>
입술로 맛을 느끼는 여자예요.
이거 분명히 올라가면 주작 방송 티난다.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솔직히 여기서 제일로 먹여보고 싶은 건 경태예요, 경태.
아,
아.
경태. 똥을 줘도 맛있게 먹는 경태.
자, 과연
그 똥을 먹어?
진짜 똥 먹더라고.
경태 지금 여기서 계속 먹었어. 여덟 개인가 먹었어. 숨어서.
집에 개똥 좀 싸놨는데 이따 줄게.
아, 왜, 아, 왜 이렇게 속이 타지?
아,
잘 먹는다. 맛있어 보여.
근데 저는 찍먹파여가지고 사실.
아, 맛이 없다는 얘기는.
아, 찍어서 먹는 사람.
맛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 믿었던 경태.
맛이 없다는 얘기. 맛이 없다는 거. 맛이 있지 않다는 얘기네요.
아,
뭐야?
아니, 눅눅한 걸 별로 안 좋아해서요.
아, 저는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데 집에서.
아니, 좀 바삭바삭한 걸 좋아해요.
죄송한데
아, 건배해야지.
똥도 먹는 친구가 눅눅하게
건배할까요?
싫다 이거야,
별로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찍어 먹으려면,
싫다 이거. 이 요리가 시, 싫대요, 이 요리가.
아니, 맛있어요.
먹방을 위해서
왜냐면 사실은 이거 영상을 찍을 때 뿌려놔야 좀 이뻐가지고 제가 예, 뿌렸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그만 알지.
어.
아.
촬영 감독이 됐어.
모르겠어요. <laughs> 내가 왜 찍어야 되는 거야?
여기, 여기다도.
<laughs>
아,
없어.
고량주야, 고량주.
오, 진짜 쓰다. 어우.
이게 고량주 맛이 원래 이래.
우와!
야, 야 이거 정우가 또 서비스를.
너무 맛있는데?
서비스는 점점 전혀 없습니다.
와.
와, 정우야, 잘 먹을게.
한 번도 없고. 예.
고맙다.
아, 아닙니다.
아, 잘 먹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래도 여기 안주 중에는
감사합니다, 다들.
어, 이거 너무 맛있어요.
껍데기가 제일 맛있죠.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이게 얼마라고 해서 다 해서?
칠천팔백 원.
와, 진짜 싸다 근데.
만든 총 합의 칠천팔백 원이라고?
야, 이만큼이 이만 삼천 원인데?
칠천팔백 원인데 목이버섯을 안 넣었으면 육천팔백 원에 가요.
잠깐만, 그러면 지금 실제 영업을 하고 있는 사장이 이걸 먹어보고 이거는 가격을 얼마를 좀, 어, 실제 소비자 가격을
딱 보면 압니다. 딱 보면.
음.
이게, 이게 그, 그,
한번 보는 것도 괜찮겠다.
자기네 안주를 이걸 선택한다면.
어.
야채부터 먹어볼게요.
또 이, 이 포차가 굉장히 또 안주가 맛있기로 유명한 포차이기 때문에.
자, 아직도. 아.
오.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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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요?
음. 와. 와, 이거 연태고량주가 맛있다.
야채가 더 비싸요.
어, 그죠?
고기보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죠?
오.
맞아요. 요즘에 야채 채소값이 진짜 비싸요.
야채
오, 야채가 고기보다 더 비싸다는 걸 맞췄어.
더 비싸요.
오.
이 메뉴를 우리 포차에 넣고 싶어요.
오.
마진율이 엄청 좋은 거거든요.
마진율이 좋다고?
만약에 이 정도 나가서 한 만 오천 원, 막 이만 원 받으면
그렇지.
오.
엄청나게.
사실 이게 중국집에서 시켰을 때 대짜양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제가 고기를 대짜 두 개의 양보다 더 많이 한 거예요.
와.
근데 이게 대짜양인데 또 그 앞에서 약간 중짜 느낌이야.
나는 소짜인 줄 알았어요.
어.
저는 그, 저는 컵, 컵탕수육, 컵탕수육인 줄 알았어,
아니 요리 초짜인 줄 알았어, 요리 초짜.
자,
니, 니들은 언제까지 날씬할 것 같아?
컵탕수육.
이렇게 먹어 니들은 언제까지 날씬할 것 같은데? 어?
야채가 비싸니까.
현주가 지금 태어날 때부터 이 모습이야.